이번 영상은 자유형 Q&A 영상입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으라차차차 헤드업 자유형 요령이 있나요? 요령이라기보다 머리를 물 밖으로 꺼내고 수영을 하면 머리가 물 밖에 나와 있어서 몸이 무거워 가라앉으려고 하기 때문에 일반 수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바쁘게 몸이 움직여야겠죠? 발차기도 조금 빠르게 차주시는 게 좋고 팔도 길게 길게 밀면서 기다리는 시간 없이 그냥 좀 빠르게 물을 눌러주면서 수영하셔야 조금 쉽게 머리가 떠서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호흡을 좀 마셔서 몸이 잘 뜰 수 있게 유지하시는 게 좋거든요. 헤드업 자유형 한번 해볼까요? 헤드업 자유형 한번 가볼게요. 저는 사실 이제 요령, 이것도 요령이죠. 요령이 생겨서 천천히도 가능하지만 여러분들이 처음에 하시면 막 가라앉기 때문에 허우적허우적 되시면서 동작이 빨라질 거예요. 그때는 최대한 가슴 펴서 앞으로 이렇게 내미시고 무조건 머리가 물 밖에 다 나와서 헤드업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입이랑 코랑 가라앉아도 돼요. 어차피 헤드업 자유형하면서 호흡을 계속하는 게 아니거든요. 호흡할 때만 살짝 코랑 입이 올라오면 되기 때문에 코랑 입까지 가라앉고 그냥 머리만 위로 올라와서 수영한다고 생각하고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가볼게요. 이렇게 헤드업 자유형이라고 해서 제가 머리를 지금 턱까지 내놓고 수영하진 않죠. 이렇게 하면 정말 힘들어요. 이렇게. 근데 조금 더 쉽게 하는 방법은 코랑 입은 물에 잠긴 채로 수영하시다가 숨 쉴 때만 올라오는 거예요. 이렇게. 호흡하는 타이밍은 내가 자유형 할 때 타이밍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내 팔, 오른팔 돌릴 때 한번 하고 다시 <laughs> 참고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쉽게 아마 헤드업 자유형이 가능해지실 겁니다. 꿀잼 TV님이 자유형 팔 엔트리 시 물과 수평하게 찌르나요? 아니면 살짝 찔러서 글라이딩을 해야 하나요? 물과 수평하게 놓는다기보다는 살짝 찔러서 물 수면 아래쪽에 놓고 글라이딩 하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 앞으로 찌르더라도 우리가 자유형 할 때 뭐 하죠? 롤링 하시잖아요. 그쵸? 롤링 하시기 때문에 팔 찌르면서 롤링하면 찌르는 쪽 어깨가 물속으로 가라앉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떠 있는 것보다는 수면 아래쪽에 가라앉아서 글라이딩 하시는 게 조금 더 편한 자세로 수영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해되시죠? 밑으로 찌르라는 말이 아니라 글라이딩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깨가 내려가면서 팔도 아래쪽으로 좀 떨어져 있는 듯한 모양이 나오게 되실 거예요. 지롱롱님이 팔 꺾기 리커버리 할 때 얼마나 빨리 다시 물에 들어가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팔 꺾기 리커버리 할 때 얼마나 빨리 다시 물에 들어가야 하는지 그냥 어깨 따라 가시면 돼요. 어깨 올라와서 들어갈 때 손끝은 최대한 멀리 입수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롤링에 맞추어서 내 팔과 다리도 움직이셔야 하는데 팔 꺾기라고 해서 팔 피고 하는 수영과 다른 게 아니라 돌아가는 건 똑같아요. 단지 얘를 이렇게 크게 돌려서 위에서 내려가느냐 꺾어서 들어가느냐 차이거든요. 손이 입수하는 위치도 그냥 내가 펴서 할 때 그 입수 위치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팔꿈치랑 어깨가 돌아가는 건 똑같아요. 얘가 펴져 있으면 이렇게 굽혀져 있어도 이 상태 그대로 팔이 이렇게 굽혀져 있는 거거든요. 핀 거, 굽힌 거 이렇게 똑같아요. 단 팔 꺾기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건 팔을 꺾어 와서 입수 동작에서 팔꿈치가 너무 빨리 떨어져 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팔꿈치는 끝까지 세워서 손이 항상 팔꿈치보다 아래쪽에 있을 수 있게 유지해서 넣으시는 게 좋아요. 자유형 오른쪽 리커버리 할 때 왼팔이 자꾸 내려가요. 퍼펙트님. 오른쪽 리커버리 할 때 왼팔이 내려가는 이유는 보통은 머리가 들려서 그렇죠? 오른팔 리커버리 하실 때 숨을 쉬시잖아요. 보통 오른쪽 호흡 많이 하시죠? 하 하고 숨을 쉬시죠? 그러면 머리가 물에 이렇게 잠겨있는 분이 계시는가 하면 반면에 이렇게 떠있는 분들도 계세요. 그럼 머리가 무거우면 어떻게 될까요? 몸이 가라앉으려고 하겠죠? 팔도 물 밖에 올라와서 몸이 무거워졌으니까. 그러면 나는 가라앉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요? 왼팔로 물을 누르게 되죠. 눌러서 몸을 띄워 팔을 넘기려고 해요. 왼팔, 오른팔 호흡할 때 앞에 버티고 있는 팔이 빨리 떨어지시는 분들은 사이드 킥 연습, 한 팔 스트로크. 사이드 킥 연습, 한 팔 스트로크. 요거 드릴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앞으로 gliding하고 버틸 수 있는 그 자세를 익히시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초보분들이 호흡이 어렵고 호흡을 하 하면서 얼굴을 과하게 돌리시는 분들이 대부분 기다리는 팔을 누르면서 숨을 쉬시죠. 숨 쉬러 올라가려고. 근데 팔이랑 머리랑 붙이세요. 붙어있으면 팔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도 가라앉겠죠? 그럼 팔을 누르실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머리를 최대한 귀 뒤쪽 머리를 앞에 기다리고 있는 팔에 이렇게 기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기댄다고 생각하셔야 이 팔도 부담 없이 gliding을 할 수 있고 내가 둥둥 떠서 호흡을 하실 수가 있어요. 숨을 쉬는 건 어차피 코랑 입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코랑 입만 물 밖에 이렇게 잘 올라와 있으면 숨은 얼마든지 잘 쉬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요 머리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안 돼요. <laughs> 위에 머리를 내려서 이렇게. 그러면 한쪽 눈이 잠기더라도 코랑 입이 나오죠? 그쵸? 그러면 숨을 충분히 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왼팔이 조금 덜 눌려요. 덜 눌려요. 한현지님이 생체 준비 중인데 죽어라 영법만 한다고 될까요? 하셨는데 <clears throat> 생체는 그 기준 기록이 있으시잖아요. 그쵸? 100m 개인 운영을 몇 초 안에, 200m 개인 운영을 몇 초 안에 이렇게 기록이 있으시기 때문에 영법만 하는 것보다는 지금 기간이 많이 남았으면 영법도 같이 하시는 게 좋고, 기간이 얼마 안 남으셨으면 영법보다는 인터벌, 스프린트, 턴, 출발 요런 거 기록을 땡길 수 있을 만한, 좀 빨리 스피드를 올릴 수 있을 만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법만 잡고 있는 것보다는. 근데 아직 기간이 좀 오래 남으셨으면 천천히 영법 하시면서 함께 운동을 병행하시는 게 좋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김초롱님이 수영하면 어깨 넓어질 수 있을까요? 하셨는데 성인이 돼서 하시면 사실 근육이 어느 정도는 붙겠지만 저처럼 이렇게 넓어지시지는 않아요. 왜냐면 저는 타고난 것도 있을 거고 어려서부터 체형을, 그리고 이제 성장기에 정말 많은 훈련을 해서 이제 골격이 그렇게 형성이 된 거다 보니까 어깨가 이렇게 넓지만, 성인이 돼서 수영을 아무리 많이 하신다고 해도 이미 골격 형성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내 골격에 근육만 붙는 거지 막 어깨가 이렇게 넓어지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자분들 수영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마지막으로 안 누르신 분들 있으면 좋아요 누르면서 보세요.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개인 혼영 100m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10만 구독자 기념으로 방송을 켰는데 함께 축하해주시고 <laughs> 질문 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지막 인사할게요. 아 진짜. 전 국민이 수영하는 그날까지 수영~어렵지 않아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